시청에서는 무엇을 하는지 알아봐야지.
시장에 가서 먹을 음식을 사야지.
주말에는 이모 댁에 다녀와야지.
나를 사용하면 동서남북 방향의 위치를 나타낼 수 있지.
나를 이용하면 지도에 다양한 정보를 표시할 수 있어.
지도를 보면 우리 지역의 위치를 알 수 있고 지도에 나타난 정보로 우리 지역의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은 어디에 있으며 그곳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지도가 필요한 이유를 알아봅니다.
현우가 백사동에 산다고 했는데 현우네 집을 찾으려면 어느 그림을 이용하는 것이 더 편리할까? 백사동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 어? 저기에 백사동이 있네? 오른쪽 그림을 이용하니 현우네 집을 더 쉽게 찾을 수 있네.
혜진아, 내가 잘 모르는 곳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지도를 읽으면 쉽게 알 수 있어.
지도? 지도가 뭐야?
지도는 위에서 내려다본 땅의 실제 모습을 줄여서 나타낸 그림이야.
그림이라고? 하나도 안 비슷한데.
어떤 장소를 그린다고 모두 지도가 되진 않아. 지도와 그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정한 약속이 있는지 없는지야. 지도는 일정한 약속에 따라서 만들어져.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도는 본다고도 하고 읽는다고도 해.
그렇구나. 지도를 읽으면 모르는 곳도 쉽게 찾아갈 수 있겠어.
그것뿐만 아니야. 지도를 읽으면 우리 고장의 모습도 알 수 있어.
지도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먼 옛날에는 사람이 직접 돌아다니면서 눈으로 보고 거리를 측정하면서 자기가 본 땅 위의 모습들을 직접 그려서 만들었습니다. 가보지 못한 곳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거나 책에서 얻은 지식을 바탕으로 상상해서 그려넣었지요. 지도 제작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실제 모습과는 달리 많이 왜곡되었던 옛날의 지도들은 세월과 함께 점점 더 정확해져 갔습니다.